안녕하십니까. 국어는 논리다 논리퀴즈 해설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5급 공채시험 행정고시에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문제를 먼저 스스로 풀어보시고 해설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볼게요. 다음 글과 자기소개를 근거로 판단할 때 대학생 성별, 학과, 가면을 옳게 짝지은 것은 설명입니다. 자기소개입니다. 요겁니다. 옳은 거 찾는 겁니다. 대학생 5명이 모여 주말에 가면 파티를 하기로 했다. 남학생이 3명, 여학생이 2명입니다. 5명은 각각 행정학과, 행이라고 쓸게요. 경제학과, 식품영양학과, 정치외교학과, 전자공학과 학생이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늑대인간, 유령, 처녀귀신, 좀비, 드라큘라 가면을 쓸 것이다. 자, 본인의 학과, 성별, 가면에 대해 한 명은 모두 거짓말입니다. 이 세 항목 다 거짓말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모두 진실을 말하고 있다. 자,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A가 거짓말하면 나머지는 참이라는 이야기고 B가 거짓말하면 나머지가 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요 중에서 하나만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빨리 풀고 쉽게 푸는 방법이 있지만 국어적으로 여러분이 도움되는 방법을 선생님이 해설해야 되기 때문에 국어적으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하나씩 한번 볼게요. A가 거짓말이라면부터 봐야 되겠죠. A가 거짓말이고 나머지가 참이다 이렇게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식품영양학과와 경제학과에 다니지 않는 남학생인데 드라큘라 가면 안 쓸 거야. 반대로 가야 되겠죠. 식품영양학과나 또는 경제학과에 다니고 남학생이야 여학생이야? 여학생입니다. 그 다음에 드라큘라 가면을 쓸 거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식품영양학과나 경제학과에 다닌다면 그럼 무슨 과는 안 다닙니까? 자, 행정학과나 정치외교학과나 전자공학과에는 다니지 않습니다. 밑에 거 확인해 보시면요. 전자공학과는 누가 다니나요? E가 다니네요. 그 다음에 정치외교학과는 D가 다니네요. 식품영양학과는 누가 다니나요? C가 다니네요. 행정학과는 B가 다니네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이 맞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 가지고는 얘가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여학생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3명, 2명인데 지금 4명, 1명이죠. 그래서 남학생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거짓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 보시면 D는 무조건 참 됐습니까? True 되겠습니다. D 한번 볼까요? 뭐라고 그랬어요? 정치외교학과에 다니고 그 다음에 어디다?
여학생이고 좀비 가면을 쓸 거야. D부터 살필게요. D는 여학생이고 정치외교에 다니고 드라큘라 틀렸습니다. 답 아닙니다. 자, 다시 가셔서 이번엔 드라큘라다 이랬습니다. 그럼 얘가 드라큘라 가면을 안 쓴다고 그랬는데 드라큘라 가면을 쓴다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요? 드라큘라 가면을 쓰는 사람이 두 명이죠. 그래서 이거는 E와 서로 충돌합니다. 그쵸? 예, E도 드라큘라니까, 그죠? 그래서 A가 거짓일 수 없습니다. A는 뭐다? 참. True. 됐습니다. 자, 그럼 B로 가보겠습니다. B 같은 경우에 볼게요. B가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B가 뭐랬나요? 행정학과에 다닌다고 그랬는데 그럼 행정학과에 안 다니겠죠? 행정학과에 안 다니면 어디 다니나요? 경제학과나 식품영양학과나 정치외교학과나 전자공학과를 다닐 겁니다. 자, 보시면 전자공학과 E가 다니죠. 정치외교학과 D가 다닙니다. 식품영양학과 C가 다니죠. 그럼 얘는요, 경제학과 다니면 되겠네요. 그럼 행정학과 누가 다니면 되나요? A가 다니면 되죠. 왜요? A가 참이라면 식품영양학과와 경제학과에 안 다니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거짓이 맞을 수 있다는 이야기고, 여학생 더 설명할 거 없고 거짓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늑대인간 가면을 쓸 거야. 그럼 늑대인간 가면을 안 쓰면 뭘 쓰겠습니까? 유령이나 처녀귀신이나 좀비나 드라큘라를 쓰겠죠? 자, 드라큘라 누가 쓰면 되나요? E가 쓰면 됩니다. D부터 갈게요. 좀비는 누가 쓰면 되나요? D가 쓰면 됩니다. B가 거짓말이면 다 참이니까요. C는요, 처녀귀신 쓰면 됩니다. 늑대인간을 A가 쓰고 유령을 B가 쓰면 됩니다. 그죠? 예, 됐습니까? 예. 그러면 B 보시면 여학생이고 경제학과에 다니고 유령 답인 것 같습니다. 자, C 보겠습니다. C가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보세요. 식품영양학과에 안 다니겠죠? 그죠? 그러면 무슨 과 다닙니까? 행정학과랑 경제학과랑 정치외교학과랑 전자공학과 다닐 겁니다. 또 해볼까요? 전자공학과 E가 다니고 정치외교학과 D가 다니고 경제학과 둡시다. 행정학과 B가 다니겠죠. 그러면 얘가 식품영양학과를 안 다니면 얘가 여기를 다녀야 되는데 그러면 남은 게 식품영양학과 누가 다녀야 됩니까? A가 다녀야 되는데 A가 참이죠. A는 식품영양학과 경제학과에 안 다닌다고 그랬죠. 이거는 A와 충돌하겠습니다. 그렇죠? 식품영양학과 안 다닌다는 점이. 그래서 얘도 거짓일 수 없다. 즉 참이다. 됐습니까? 자, 마지막 D는 아까 했고요. E 보겠습니다. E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저것만 볼게요. 드라큘라 가면을 쓴다고 그랬죠.
얘가 거짓말이라면 드라큘라 가면을 안 쓰죠. 안 쓰면요, A, B, C, D가 다 참인데 드라큘라 가면을 쓰는 사람이 없죠. A도 안 쓴다고 그랬고 늑대, 처녀, 좀비 쓴다고 그랬습니다. B, C, D가요. 그쵸? 그래서 얘가 거짓이라면 드라큘라 가면을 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거짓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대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B가 거짓말이고 다 참입니다. 그죠? 그러면 A는 식품영양학과와 경제학과에 안 다녀요. 그리고 남학생이에요. 남. 그죠? 요 조건은 맞죠? 그 다음에 드라큘라를 안 써요. 되겠네요. 하지만 요게 틀렸죠? C 가볼까요? C는요, 식품영양학과에 다니고요. 그리고 처녀 귀신 가면을 쓴대요. 처만 쓸게요. 틀렸죠? 좀비 아니에요. 그 다음에 C는 남학생 맞죠? 그 다음에 D는요. 아까 이야기했고요. E는요. 전자공학과에 다니는 남학생인데 처녀 귀신 안 쓰고 뭐 씁니까? 드라큘라 씁니다. 처녀 귀신은 누가 씁니까? C가 쓰겠네요. 그쵸? D는 뭐 씁니까? 좀비 쓰죠. 그쵸? 그죠? 그 다음에 B는 유령 쓰고요. 그 다음에 A가 늑대인간 쓰면 되나요? 예, 그 다음에 과도 남는 행정학과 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예, 좋습니다. 답 찾는 거에 중점을 두지 말고요. 정확하게 빈칸 채워 넣는 걸로 연습해 보면 아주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